아닌데, 두는데?
세대 아니야?
아니.
다 카고팔이야?
어.
우리 근접 못함.
니 뭔데?
나 떡배.
잠깐만. 야, 맨션에서 우리 쪽으로 차 두 대 온다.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존나 맞췄다.
오케이.
차 세운다, 차 세운다.
아, 나이스.
한명 기절?
이제
됐어요, 아예. 이게,
킬?
저 뒤에 버기 있었는데?
수류탄?
수류탄 던졌지.
제가 던질 거예요, 진짜.
저기 멀리 나무에 있어. 단풍나무, 단풍나무.
뒤쪽 조심. 방금 바위에도 있음. 오른쪽 바위.
기절.
와, 폭탄, 폭탄.
니,
와, 씨발, 미쳤네.
놔줄까, 연막.
와, 이 씨발, 이 새끼 개박한데, 내가.
어디 있음?
바위, 바위, 바로 앞에 바위. 노란색 다시야, 건너편 더블 방향.
여기? 오케이.
바로 앞에 바위. 어, 씨발. 딴 데서 쏜다. 뭐야?
왼쪽도 있다. 왼쪽, 왼쪽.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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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왼쪽 풀. 그렇지, 그쪽.
아이씨.
치코리타, 치코리타 하고 있네. 야, 둘. 나이스. 바위 잡았어?
아니?
아,
안 잡은 거 같...
어, 아, 됐다.
바위.
하고, 자리가 너무 안 좋다, 이거. 아, 내 새끼가.
아, 수탄 개잘 깐다. 아.
그냥, 야, 임마!
형님, 아, 수댕은 네가 좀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붙어있지 말고 좀 뒤로.
아, 잠깐만, 저 기절했거든?
아니야.
얘네, 아니, 두 마리 내가 기절시켰는데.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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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 지금 기절 살리고 있다, 저기. 내 또 술탄 깔.
어디죠? 어디죠?
바위, 바위, 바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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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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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뭘 끝이야.
끝인데? 바로 사망했는데?
수류탄,
뭐야? 아까 여기 달려왔는데 한 명?
수류탄으로 죽였잖아.
어, 수류탄으로 사망했는데?
기절하고 죽인 거잖아, 얘가.
아니다, 아니다.
아, 그래?
아니,
더 있다, 더 있다.
아니,
풀숲,
어딨어.
사망 기절 사망 떴는데?
치코리타 하고 있던 놈 안 잡았어. 치코리타 하고 있던 놈.
수댕이 잡았어.
풀숲 내 기절시켰네.
아,
진짜!
아니네.
와.
나이스.
사망기 사망인데?
끝. 이제 끝. 이제 끝이야.
와.
아니, 내가 풀숲에 한 놈을 망고 옆에서 기절을 시켰. 5명 남았다.
8층에 있겠다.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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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안 돼, 네. 120. 저기, 형님, 120. 120.
형이 그 나무 가려진대. 네, 그 넘어서.
근데 니 카우팔 없나?
없지.
아, 잠깐만, 뛰네, 뛰네, 뛰네.
멀리 있는 산타트리.
4배.
노란
개피, 개피, 개피. 개피, 커, 커, 커. 나이스. 정말 위쪽 보고 있었거든.
2대2.
위에 있다는 거다. 위쪽에 있다.
2대2. 위쪽 아니면 저쪽 바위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위쪽에 있다, 위쪽에. 아니다, 저,
온다. 달린다.
이거 살아. 나이스. 두 명, 2대2, 2대2. 아니, 천천히 해라, 천천히. 형님 봐주겠지.
형님 자리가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나이스.
한 대 막, 기절.
이거 AR로, AR로.
야, 니 살아야 돼.
아.
나 저기 죽거든.
이거 수댕이 쪽에서 무조건 니 쪽만 잡으면 되거든, 수댕이?
까비.
제가 안 나와서.
어차피, 나이스!
끝.
야, 이걸?
나이스.
야, 나 근데 이번 판.
와.